여러분들 달아!
가라.
오늘 눈이 많이 와서요. 저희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안녕.
네?
이러면 안 되겠죠?
뭐예요? 안 되죠.
<laughs>
오늘 방송에서도 계속 저희가 이제 준비된 코너는 못하고 교통 상황이나 뭐 사고 제보 이런 거 뭐 날씨 이런 거 알려드렸습니다만 나불나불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안전을 저희가 걱정하는 마음에서 귀에 그냥 딱지 않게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내 마이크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예, 예.
<laughs>
아, 오늘 제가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아무리 특별 방송을 해도, 그러니까 교통 특별 방송을 해도 노래가 뭐 한 곡 정도는 나가고 두 곡 정도는 나갑니다.
아, 저희 몰랐는데 특별 방송을 해도 몰랐어요. 몰랐어.
그런데 3, 4부에 노래 한 곡이 안 나갈 정도로 저희가 교통 상황 전해드리고, 물론 상황이 좀 위중한 상황들이 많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한 곡도 안 나간대. 그 정도로 교통 상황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그 여러 지금 카메라 설치된 그 밑으로 저희가 제보판이나 이렇게 CCTV 이런 영상들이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안 좋아요. 상당히 안 좋아요.
일단은 자, 걱정인 게 사실은 이 시간 이후가 더 걱정입니다. 일단 일기예보상으로는 내일 새벽까지도 많이 눈이 내리고, 그리고 기온도 영하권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내일 아침 출근길이 더 걱정이 됩니다.
네.
아침 출근길 되도록이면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게 더 좋은 방법일 것 같고, 그리고 시내 도로에서는 이제 경사가 지는 구간이라든지, 그리고
오르막 내리막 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교각 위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또 고속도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물론 시내에도 이제 터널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뭐 광주 같은 경우도 순환도로 쪽 보다 보면 터널들이 있죠.
그렇죠. 있죠.
터널 진출입로 쪽이 많이 또 미끄럽기 때문에 그 구간들 서행운전 반드시 좀 서행운전, 그리고 앞차의 안전거리 충분히 확보하시고 방어운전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하실 때는 이 내 옆 차선에 있는 차하고의 어떤 거리 같은 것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요.
저희가 안전거리를 확보한다는 것은 앞차와의 안전거리 뭐 이것만 확인을 하시는데 옆차와도 이 어떤 그런 일정한 거리를 좀 유지를 하셔야 된다는 점, 이런 방어운전이 필요하다는 점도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옆차와에도. 지금 정말 기습적인 폭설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갑자기. 그러니까 뭐 지난주까지만 해도 봄 날씨다.
아하,
봄이 왔나? 이런 말이 나올 정도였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눈을 많이 좀 보고 싶다고 했더니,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눈 안 봐도 되는데, 좀 내일 모레까지 지금 눈 내리는 게 좀 진정이 될 때까지 다시 한번 저희가 드릴 말씀은 애청자 여러분들 안전운전 좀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교통에 관련된 어떤 정보를 좀 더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내가 잠깐 어디 쉬는 시간에 이 구간이 어떻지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그 카카오 채널이 또 있죠.
TVN 교통방송 상황실 그 채널이 있습니다. 저희 흥남공주 TV 채널 보듯이 그렇게 들어가셔서 보면 되는데 TVN 교통방송 광주 그 상황실로 들어가셔서 저희가 밤 10시까지가 진행돼서 저희가 뭐 각종 재난이나 상황들 올라오는 거, 사고, 뭐 날씨라든지 도로 상황 뭐 이런 거 다 올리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걸 미리 또 확인하시고 운행하시면 좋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내일 또 강한 바람이 예상되기 때문에 도서 지역으로 이동하신 분들은 배가 또 출항을 하는지 이런 여부도 좀 확인을 하시고 또 비행기 무안공이나 광주공항 쪽에 미리미리 좀 확인을 하고 이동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정말 큰 사고가 있었는데 더 이상 저희가 지금 이 시간 이후에는 또 사망자가 더 늘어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가 방송할 때까지만 해도 사망자가 지금 3명이었었는데 더 이상 좀 사망자가 안 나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구간이 내일까지는, 내일 아마 점심시간 뭐 그때까지는 통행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물론 이게 공식적인 발표는 아닙니다만은 내일까지는 또 통제가 될 수 있다니까 순천 완주간 고속도로인가요?
3명이었고요. 네, 3회터널.
예, 이 구간도 예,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곰순이 아빠가 저희가 방송이 이제 끝나갈 때쯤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순천 완주간 고속도로 3회터널 사고로 본인이 남원 의료원 갔다 오니까 한 명이 또 사망했네요 라고 하신 게 사실 저희가 전해드린 그 3명을 말씀하시는 건지.
예, 예. 예, 예. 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은데 정확히는 이제 모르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뉴스를 확인을 아직까지 못했기 때문에.
네.
자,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게 좀 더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방송 중에 말씀드렸던 곡성 휴게소 쪽으로 그 사고는 지금은 저희가 CCTV를 확인하니까 지금은 통행이 네, 잘 되고 있어요.
풀렸네요. 네, 다행입니다.
하지만 눈이 계속해서 많이 내립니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자, 할 얘기 다 하셨습니까?
아유, 그냥 뭐 오늘은 아니 저희도 막 그 사고 구간들 보고 동흥고가의 사고, 미끄럼 사고 이런 걸 보고 있으니까 띵 해가지고요.
걱정이 됩니다. 뭐든지 다 걱정이 돼요. 네. 네, 예.
사실 진짜로 노래가 한 곡도 안 나간지도 몰랐어요.
예, 예.
그 정도로.
광주에 지금 대표적으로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구간들이 뭐 개수마을 사거리, 동운고가, 그리고 이제 어디 쪽에서 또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죠, 저희가. 예, 어디요? 아, 예.
독림 IC. 네.
독립나들목 쪽의 모습도 그렇고 이 구간들 특히 좀 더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고 구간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교통량 자체도 많다라는 겁니다. 많으면 아무래도 사고로 더 연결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또 도로의 환경이라든지 기상 환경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그 문자 많이들 보내주셨는데 사실 소개가 안 돼서 많이 서운하셨을 거예요.
네.
방송 중에 이제 소개가 되는 걸 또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조금 양해해 주시고 또 퀴즈나 이런 거 참여하려고 기다리셨던 분들도 조금은 죄송합니다만 저희가 이제 주로 여러분께 정말 1순위로 생각하는 건 여러분의 안전, 교통 상황을 전해드린 거기 때문에 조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구동성 나불나불 시간 할까요?
마치시라고요?
네.
아니요.
<laughs> 하지 말랍니다.
아니요.
개꼬리 작가가 단호하게 아니요. 지금까지 이런 상품 소개는 없었다.
이것은 녹음인가 생방인가?
방송에 참여하신 분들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오늘은 내가 다 먹어버릴 거야. 웰빙 샐러드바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수제닭갈비 전문점 도곡의 닭갈비에서 식사권.
매 국물 맛이 진하고 냄새 없는 흑염소 요리 전문점 백담 흑염소에서 식사권.
벌벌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아기 사진이 예쁜 메리베베 스튜디오에서 가족 사진 촬영권.
오빠 한번 믿어봐. 오빠가 새 차는 못 사줘도 새 차는 해줄게. 광주와 순천에서 사용 가능한 제이카 디테일링에서 세차권.
용규 엄마, 아이고 날도 추운데 그냥 삭신이 쑤셔.
아이고 삭신이요.
그치?
응.
온천이나 가세. 자연 속 순수 온천 담양리조트에서 담양온천 입욕권.
전 슈가보이 백종원이에요. 백종원. 기사증을 제시하면 5,000원에 식사할 수 있는 백종원의 차돌박이 전문점 돌베기집 상무점에서 식사권.
나는 물감을 풀 테니 너는 그림을 그리거라.
띠리리. 네, 엄마.
대촌동 비고을 공예창작촌 내 남구 테마카페에서 하는 민화체험학습 이용권.
일본 여행 안가기 운동에 앞장서고 전국 친환경 농산물 품평회에서 국회의장상을 수상한 곡성 석곡농협에서 누룽지향 특허받은 유기농 쌀 백세미.
다정한 연인이 손에 손을 잡고 다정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로맨틱 코미디 연극 한 뼘 사이 관람권.
손에 손을 잡고 활기찬 내일 주당화에서 숙성노니 숙취 해소 음료 주당화를 드립니다.
비타민 섭취는 과일이 최고! 청취자님이 직접 협찬해 주시는 광주 서구 화정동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에 있는 화정청과에서 제공하는 맛있는 제철 과일 교환권을 드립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겁니다. 오셔서 저희 방송에 오셔서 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협찬사 사장님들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대박나세요!
2020년도 여러분들 대박 대박이야.
우후!
예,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저희가 드리는 선물 광주 전남권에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예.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문자 오늘은 진짜 발빠르게 읽어드리도록 하죠. 많이 왔는데 오늘 사실은 저희가 뭐 소개 못해드린 문자가 너무 많습니다.
조금 다행인 건 뭔지 알아요?
왜요?
아, 물론 소개 못해드려서 죄송하지만 좀 다행인 건 TVN 통으로 오신 분들은 서로의 메시지가 보이잖아요.
네.
거기서 그분들끼리 소통하고 계세요.
자체 소통을 하고 계시는 분들.
누가 생일이네? 아이고 축하드려요.
어유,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누가 집으로 가네? 아이고 조심해서 가세요. <laughs> 막 이러시면서 본인들끼리 소통하고 계셔서 아, 보기 좋더라고요.
아유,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laughs> 예, 예.
저희는 물론 마음은 죄송합니다만.
예.
네.
일단 싸우지만 마시고 잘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2월 17일 월요일입니다. 흥남 나불나불.
공주의 나불나불.
예, 윤유순 씨가 눈이 정말 많이 와서 우리 손녀딸이 눈사람 만들면서 정말 좋아하네요. 눈사람 만들었던 분이 많이 계시네요.
아, 그러니까요.
예.
강병수 씨도 오셨는데요. 날씨가 추워서 아이고 눈 오고요. 건강 유념하시고요. 인사 올립니다.
예.
배차 받고 서울 갔다가 광주로 오는 길입니다. 끝나는 시간까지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하고 보내주셨어요.
여기는 최원석 씨 오셨습니다. 서울 경기도 오늘 간간히 눈발이 좀 날렸다고 하셨는데 광주 전남 쪽은 눈이 많이 왔습니다.
계속 왔어요. 계속 왔어요.
그러면서 저희 방송 기다리면서 이렇게 주말 보냈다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18번째로 오셨고요.
왜 오늘 자기 문자 소개 안 하냐 그러셨는데 이해해 주세요.
예, 예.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예, 예.
네, 유순덕 씨 오셨습니다. 겨울이 가기 싫은가? 눈을 한 번도 안 내려줘서 미안해서 그런가? 오늘은 햇님과 하얀 눈이 막 숨바꼭질하나?
네.
아유, 오늘은 집콕 방콕하면서 고추장 담그기 했습니다. 아유, 맛있지.
고추장 맛있겠다. 예.
제가 요즘 집에 반찬이 없어가지고 진짜 그냥 그 생고추장에다가 참기름 조르고 그냥 통깨 좀 뿌려가지고 그냥 김치 조금 잘라놓고 쑥쑥쑥 그냥 비벼서 먹어요.
네. 어째 그렇게 짠하게 살아요.
없어, 없어.
예.
먹을 게 없어.
<laughs> 자, 김순희 씨, 제가 막 토란잎 볶다가 에미 마이너리그로 가버렸네.
<laughs> 아, 맛있겠다, 도라니.
토란잎 미워.
왜?
토라님 때문에 마이너리그로 갔잖아요.
그래도 여기 오셨잖아.
예.
<laughs> 왜 미워.
<laughs>
이성옥 씨 오셨습니다. 눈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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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네요. 도로가 얼었어요. 감속운전 안전운전 하세요.
네. 고창이 나성수 씨 잉어 잡으러 갔다 왔습니다. 이게 지금 신민자 누님한테 갔다는 거죠?
아, 맞아요, 맞아요. 장성, 장성.
이거 경채하고.
네.
야, 고창에서 장성까지 차로 20분 거리인데 고창 집 근처에도 있을 건데 잘하셨어요.
그랬구나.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네.
<laughs>
신민자 씨는 TVN 통으로 보니까 너무 많이 와가지고 들어간다고 하셨거든요.
예. 일찍 오늘 들어가신다고.
무셔무셔 눈길 너무 무셔 그러시면서.
예, 예.
예.
나성수 씨 그러면서 3시간 대기하다가 지금 하차 시작했다고. 지금 뭐 하차가 다 끝났을 것 같습니다.
대전은 그나마 눈이 그래도 좀 안 온다고 보내주셨어요.
네. 안전하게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네.
정종기 씨 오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눈이 많이 오네요. 교통방송 애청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네. 김덕규 씨도 호남고속도로 고서분기점에서 동광주 방향으로 눈보라가 그냥 어마어마합니다 하면서 보내주셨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우리 정희복 씨 오셨습니다. 오늘 정희복 씨 문자를 소개 못 해드렸네요.
예. 정희복 씨도 오셨고 누나도 오셨고 문자 많이 보내주셨거든요.
예, 다 오셨습니다. 박찬영 씨 오셨습니다. 공주님, 흥남님, 한방눈이 내리는 월요일 밤입니다. 즐거운 시간 부탁드려요. 출첵! 고맙습니다.
사대희 씨도 오셨는데 8등 예상한다고 하셨는데 오늘 32번째로 오셨고요.
예, 쭉 그리고 8256번님도 눈길 안전운전하십시오. 6등 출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박정훈 씨 본인 다음부터는 박정훈 오라버니라고 붙여달래요.
네, 알겠습니다. 예, 고승영 씨도 오셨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섭이 형님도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박형희 씨, 저도 스티커 보내주세요. 아, 오늘 스티커 인증사진도 많이 왔는데, 아유, 고맙습니다.
많이 왔습니다. 이성옥 씨 아내분이 오셨습니다. 저희 가족 빠른 퇴근으로 저녁을 지금 카레 준비하고 계시다고요.
카레 맛있지? 근데 여기 어디예요?
맛있겠다.
본인 집이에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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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집이에요?
테라스에서 한 장 찍었습니다. 오, 좋네요.
집이에요?
예, 집인 것 같습니다. 왜 저한테 물어봐요?
집이, 아, 혼잣말이에요.
예, 집이랍니다.
집이에요?
예.
뭔 view가 이렇게 멋있어? 펜션 같아.
신민자 씨 오셨습니다. 예, 지금 뭐 장성 쪽도 눈보라가 엄청납니다. 포차 일찍 잡으신다고. 예, 그렇습니다.
봐, 봐. 적으셨지? 눈길 무셔무셔 그러셨어.
예.
예. 홍기봉 씨도, 운전 하시면서 그랬구나.
하시면서 오늘 제보도 많이 주셨습니다. 예, 예.
예. 자, 예.
안겸순 씨 오셨습니다. 자, 눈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할 때 퇴근할 때 좀 불편하네요. 이렇게 보셨습니다. 예.
네. 송영복 씨 오셨는데 오랜만에 인사해 주셨는데 이제야 소개하네요. 예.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십시오 하고 보내주셨고요.
캠핑카 지금 만들기 돌입하셨다고요? 오, 이거 유치원 버스 같은 건데 그걸 한 대 사셨군요. 어이구야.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만들어가는 과정을 저에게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누구랑 놀러 다니시게? <laughs> 자, 그리고 아, 맞아요. 이렇게 눈 많이 올 때 아까도 우리가 그 운전자분들 차량들 이제 보내주셨는데 차 위에 눈 쌓이고 뒤에 유리창에도 눈 쌓이고 이랬는데 아, 눈을 왜 안 치우세요?
예. 안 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안 보이는데?
어떻게 보고 가세요?
다 터셔야 돼요. 예, 예. 아, 그런 차가 있다고 지금 저에게 보내주셨었어요.
신기하다고 윤광순 씨가. 어느 날은 제가 꾀꼬리 작가랑 같이 퇴근하는데 사이드미러 접고 가시는 분도 계시대.
예. 예, 예.
깜짝 놀랐어요 나는.
<laughs> 어떻게 가지? 안 보이는데.
와, 신기해.
예. 우리 박영배 사장님 잘 듣고 무사히 도착했다고 문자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치동의 김선자 씨도 오셨고요.
유진이, 우진이도 왔네요.
그래요, 귀여워.
김중철 씨 오셨고 김성철 씨도 오셨습니다.
두암동 꽃돼지님 뭐하요, 나오시오.
고맙습니다.
눈싸움 한판하게.
아이고, 오늘 바빴습니다.
MC 태욱 씨도 오셨고요.
왔어요, 왔어요.
전형근 씨도 오셨고요.
예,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
우리 시골 사나이 황경산 씨 오셨고.
태영이 왔네요. 정읍에 우리 고3 태영이 진짜 오랜만에 왔네요.
정읍의 태영이, 태영아 장문 보내줬는데 소개 못해서 미안해.
그래요.
강영수 씨 오셨고요. 고맙습니다. 김경희 씨도 오셨고요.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애청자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저희는 또 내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안녕.
안전!